자, 적분만 할 줄 알면 누구나 할 수 있는 게 넓이니까 간략하게, 너무 지루하게 막 모든 거 다 정리하지 않고 간략하게 정리할게요. 자, 첫 번째 y는 fx하고 그 다음에 x축하고 그 다음에 뭐 예를 들면 x는 a하고 x는 b하고, 자, 이런 식으로 둘러싸인 부분에 대한 넓이를 구해라. 이게 문제예요. 자, 합니다. 보세요. 자, 그래프하고요. y는 fx가 이렇게 있어. 그 다음에 이렇게 x축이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여기 x는 a라고 있어요. 그냥 여기는 x는 b라고 있습니다. 됐죠? 자, 요 부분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구하래요. 여기 있는 넓이를 s라고 합시다. 됐죠? 그러면 여기 있는 넓이 값은 얼마라고 나오는 게 맞겠어요? integral a부터 b까지 fx dx 이렇게 쓰는 게 맞겠죠, 당연히. 지금 뭐 이거 뭐 문제도 아니네, 이거. 그지? 자, 이거야. 이게 넓이야. 근데 문제는 뭐냐면 두 번째로 만약에 이번에는 x축이 이렇게 있는데 fx가 이렇게 있는 거야. 그래가지고 여기가 a고 여기가 b더라. 이렇게 나왔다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에서 다시 넓이를 구하래. 넓이를 구하래. 이거 넓이 어떻게 구해야 돼요? 계산할 때. 정적분하면, 그쵸? 정적분하면 음수가 나오는데 넓이는 음수가 없잖아. 근데 얘는 절대값은 넓이랑 똑같잖아요. 정적분값이. 그러니까 여기에 있는 부분을 계산하려고 하면 마이너스 붙인 다음에 a부터 b까지 fx의 dx다 이렇게 처리하면 되죠. 근데 봐봐. 얘를 integral a부터 b까지 마이너스 fx의 dx다 이렇게 처리해도 똑같죠? 그죠? 그럼 이게 무슨 뜻이냐면 얘 함수값이 음수였는데 그걸 갖다가 뭐로 바꿔라? 마이너스 부호 붙여서 양수로 바꾼 다음에 계산해라 이런 뜻이 돼요. 됐죠? 이해? 이렇게 하나 이렇게 하나 계산은 똑같아요. 편한 대로 하시면 되는데 의미만 한번 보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어떻게 한 거냐면 이게 마이너스 부호를 붙였으니까 얘를 갖다가 음수인 부분을 어떻게 하겠다는 거예요? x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한 다음에 그런 다음에 넓이를 구하겠다는 거랑 똑같아요. 이렇게 한 다음에 a부터 b까지. 그러면 세 번째, 뭐 예를 들면 이번에는 그래프가 이딴 식으로 생겼어요. 여기가 a예요. 여기가 b예요. x축하고 그래프하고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구해라 라고 했어요. 그러면 여기는 S1이 있고 여기는 S2가 있고 이렇게 있잖아요. 그지? 그럼 여기 S1 따로 구하고 S2 따로 구해야 되겠죠. 어쩔 수 없이. 그지? 부호가 바뀌니까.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는 넓이를 구하세요 라고 하면 넓이를 구하세요라고 하면 integral, 자, S1부터 구해야 되니까 마이너스 fx를 갖다가 a부터 여기 있는 점을 찾아야겠죠. c까지 적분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번에는 c에서부터 b까지는 fx를 그냥 적분하면 되는 것 같아요. 이 상황이라면. 그지? 이렇게 푸는 게 맞는데 이론적으로 정리를 할 때 사람들이 어떻게 이거를 정리를 하냐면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해요. 봐봐. 원래 음수였던 애에다가 마이너스 부호 붙였으니까 이건 양수로 바꿨다는 얘기고, 그래프적으로 봤을 때는 y 대신에 마이너스 y를 집어넣은 거니까 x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을 한 거고, 이해돼? 그러니까 얘는 그래프를 이렇게 옮겨서 그린 다음에 그 다음에 a부터 c까지 넓이를 구하세요 이렇게 얘기를 해도 전혀 다른 게 없다는 얘기야. 이해돼요? 그러니까 정리하는 사람들은 얘를 갖다 이렇게 정리를 하더라라는 거야. a부터 b까지 절대값 fx라고 쓴 다음에 dx다 이렇게 쓰면 똑같다는 거야. 이해돼? 아, 그러니까 넓이를 구해라 라고 하는 게 정적분 입장에서 봤을 때는 fx에다가 절대값 붙인 다음에 정적분해라 라는 문제랑 동일한 문제야. 알겠죠? 그럼 어떻게 구했어요? 옛날에 이거 구할 때 x축 위에 있는지 아래에 있는지 따진 다음에 함수 바뀌는 거 따진 다음에 계산했잖아. 그거랑 똑같은 얘기라고. 이해돼요? 무슨 얘기인지? 자, 그러면 참고로 하나만 더 할게요. 봐봐. 참고예요. 이건 참고인데 반드시 알아야 되는 참고예요. 반드시 알아야 되는 참고고 공식이에요. 정적분에서도 사용되는 공식이니까 잘 봐. 뭐냐면 integral 알파부터 베타까지 적분을 하래요. 어떻게 생긴 애를 적분을 하라고 하냐면 a부터 x 마이너스 알파 x 마이너스 베타의 dx다. 자, 이렇게 생긴 거를 정적분을 하래요. 돼요, 이해? 그럼 이게 그림적으로 어떤 상황인가 한번 생각해보면 그림으로 살펴보면 이런 상황이야. x축이 있다? 그지? 근데 그래프가 있어, 이렇게. 얘가 fx야. 자, 근데 얘가 fx인데 이 녀석은 x절편이 알파랑 베타로 이루어져 있죠. 그러니까 여기에 있는 점의 좌표가 알파고 여기에 있는 점의 좌표가 베타고, 그럼 내가 정적분해야 되는 부분은 어디냐면 요만큼을 정적분하라고 한 거야. 알겠죠? 그럼 이게 답이 정해져 있어. 얼마냐면 본 사람들 많이 있을 건데 6분의 마이너스 a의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세제곱이야. 이렇게 풀면 돼. 이해됐어요? 이해는 안 되겠죠, 그지? 예, 그럼 외우라고 하면 이거 다 그냥 풀어서 정리만 하면 되거든? 근데 지금 하기는 좀 그래. 그러니까 외워요, 이거는. 알겠죠? 공식입니다, 공식.
예, 궁금하신 분은 이거 전개한 다음에 직접 적분해보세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똑같이 나옵니다. 알겠죠? 오늘은 이것까지 다 쓰기는 좀 시간이 아까우니까 예, 이게 6분의 공식이다라고 해서 기억을 해놓으세요. 알겠죠? 그러면 이거 왜 넓이한데 이거를 왜 하고 있느냐? 이것 때문에 그래. 봐봐. 자, 이건 정적분식이고요. 아무튼 정적분을 했을 때 이런 식으로 나오면 답을 이렇게 쓰는 거야. 알겠지? 그럼 봐봐. 야, 이렇게 생긴 부분의 넓이를 구하라고 하면 요 넓이를 구하라고 하면 넓이는 어떻게 구하면 되겠어요? 넓이는 음수가 없으니까 똑같아. 6분의 a가 맞는데 절대값을 붙여주면 이게 양수든 음수든 다 양수로 바뀌겠지. 그 다음에 베타는 알파보다는 큰 값이라고 설정이 돼 있는 거니까 세제곱을 했다라고 하면 이것도 양수죠. 이게 넓이에요. 2차 함수에서만 되는 거야. 알겠죠? 2차 함수에서만 x축하고 그래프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구해라 라고 하면 AB 없어. 그러니까 AB 없이 2차 함수랑 x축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구해라 라고 하면 6분의 이렇게 시작하면 되는 거야. 이해돼요? 무슨 얘기인지? 됐어요? 됐죠? 그러니까 제일 처음에 정적분 개념 배운 다음에 배운 얘기를 뒤집으면 그게 넓이야 그냥. 그러니까 뭔가 새로운 얘기는 없어. 이해됐지? 그럼 한번 해보자 계산. 자, 넘어가서 1번 보세요. 1번. 자, 다음 곡선과 x축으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를 구해라. 이렇게 문제가 나왔죠. 그지? 한다요. 웬만하면 그래프 그리는 게 좋아요. 자, 1번에 바로 1번 얘 한번 볼게요. y는 뭐라고 나왔냐면 마이너스 x제곱에 더하기 2x에 더하기 3이다. 자, 이거 적분하래요. x축하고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 구하래요. 자, 그러면 x축하고 어디서 만나는지 알아야 둘러싸인 부분이 범위가 어떻게 되는지 알 거 아니야. 그러니까 난 얘를 뭐 해야 돼요? 어디서 x축이랑 만나는지 봐야 되니까 y 대신 0 넣고 그 값을 찾기 위해서 인수분해해서 방정식 풀면 되죠. 그럼 방정식 풉니다. 마이너스로 묶었어요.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3이다 이렇게 되니까 x 더하기 1하고 x에 마이너스 3하고 자, 이렇게 생긴 식으로 나오는 게 맞아요. 그럼 얘는 어떻게 생긴 그래프냐면 위로 볼록한 포물선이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가 마이너스 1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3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구해야 되는 부분은 어디냐면 요만큼 이렇게 되는 거예요. 됐죠? 이해? 한다. 이거 증명을 못 해주니까 두 번 풀어서 똑같은 것만 보여줄게요. 그럼 얘를 일단 일반적으로 풀면 이렇게 풀면 되는 거야. 넓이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넓이인데 x축 위에 있으니까 그냥 정적분한 값이나 넓이나 똑같지. 그러니까 이 문제는 그냥 나한테 마이너스 1에서부터 3까지 한번 적분해볼래 이런 문제예요. x의 제곱이고 더하기 2x고 플러스 3이고 dx다. 이거 적분하란 얘기예요. 그냥 합시다. 그러면 적분을 하잖아요. 그러면 마이너스 4분의 1 곱 아니다.
3분의 1 곱하기 x의 3승에 더하기 x제곱에 더하기 3x다 이렇게 되고요. 마이너스 1하고 3이다 이렇게 나오는 게 맞죠? 그러면 계산해보면 27 마이너스 마이너스 1이니까 마이너스 3분의 28이에요. 3분의 28이고요. 그 다음에 플러스 3, 3은 9 빼기 1이니까 그냥 8이고요. 그 다음에 3에서 곱하기 4 하니까 12다 이렇게 생긴 값이 나와요. 그럼 얘는 통분하면 얼마가 되는 거냐면 3분의 마이너스 28이고 얘가 20이니까 플러스 60이다 이렇게 되니까 3분의 32라고 나옵니다. 됐죠? 이게 답이에요. 됐어요? 그냥 적분해도 풀려, 풀리기는. 근데 방금 여기에서 뭐라고 그랬냐면 이거 공식을 이용하면 x축하고 2차 함수 포물선하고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구해라 이렇게 문제를 내잖아? 그럼 공식이 있어. 얘는 어떻게 쓰면 되냐면 6분의 그냥 쓰는 거야. 최고차항의 계수를 찾아. 1이야. 그러니까 마이너스 1에다가 절대값을 딱 씌워. 그 다음에 베타가 3이고 알파가 마이너스 1이니까 빼기 1이니까 자 이렇게 되는 거 맞죠? 그 다음 몇승? 3승이다 이렇게 쓰면 돼. 4의 3승이 얼마예요? 64예요. 그러니까 얘는 답이 6분의 64니까 얼마 나오는 게 맞아요? 3분의 32 나오는 게 맞죠. 이렇게 푸는 것보다 당연히 얘가 편하죠. 그러니까 앞으로는 이렇게 풉시다 이런 뜻이야. 이해돼요? 무슨 얘기인지? 이거 공식이니까 예, 뭐 정 궁금하면 나중에 풀어줄게. 근데 오늘 그냥 외워서 풀자. 알겠지? 유도 필요 없이. 유도 해봤자 어차피 외워야 돼. 자, 두 번째 봐봐. 그럼 두 번째 문제 이제 3차 함수인데 y는 x고요. x-1이고요. x 플러스 2예요. 선생님 그럼 이거 3차 함수는 공식이 없나요? 없어요. 알겠죠? 3차 함수는 공식이 없어요. 얘는 적분하셔야 돼요. 그럼 얘는 어떻게 생겼냐면 자 0하고 1하고 마이너스 2하고 이렇게 지나니까 마이너스 2하고 그 다음에 0하고 그 다음에 1하고 지나는 자 이렇게 생긴 3차 함수다 라고 그려놓으면 되죠. 그러면 요 위에는 양수니까 적분을 자 마이너스 2에서부터 0까지는 이거 전개하면 뭐라고 나오냐면 x의 세제곱이고요. 더하면 x니까 x의 제곱이고 마이너스 2니까 마이너스 2x다 이렇게 나오는데 x의 세제곱 플러스 x의 제곱 마이너스 2x를 자 그냥 적분하면 돼요. 위에 있으니까. 근데 얘 같은 경우에는 어디에 있으니까 아래쪽에 있으니까 마이너스 부호를 붙인 다음에 다시 0에서부터 1까지는 x의 세제곱 플러스 x의 제곱 마이너스 2x의 dx다 이렇게 계산하시면 됩니다. 근데 이거 어떻게 잘하면 한 번에 계산할 수 없나요? 없어요. 알겠죠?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접근하는 수밖에 없어요. 얘는.
됐어요? 예, 이건 계산하시면 얼마 나오냐면 12분의 37 이렇게 나온대요. 이건 그냥 계산 안 하고 넘어갈게요. 자, 얘는 12분의 37이다. 이렇게 나옵니다. 그럼 여기서 배워야 되는 건 뭐냐면 다시 한번 얘기하는데 아래쪽에 있으면 마이너스 부호를 붙이면 된다는 거야. 알겠지? 적분할 때 빼주면 된다는 거야. 밑에 있으면 부호를 바꿔줘야 된다. 됐어요? 이해? 하나 더 해볼게요. 자, 그 다음에 끝났네요. 별거 없네요. 자, 그 다음에 이제 2번인데, 자, 2번은 이제 범위가 나오는 거예요. y는 x의 제곱에 마이너스 4입니다. 자, 이렇게 생겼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x축이고요. 그 다음에는 x는 0이고요. 그 다음에 x는 3이에요. 자, 얘를 다 그리시면 됩니다. 자, 그려보면 x제곱 마이너스 4니까 그래프가 어떻게 나오냐면 이런 식으로 나와요. 돼요, 이해? 그래서 여기 있는 값은 일단 2고요. 여기 있는 값은 마이너스 2예요. 이 정도는 바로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나한테 x축이라고 그랬으니까 자, 봐봐. 둘러싸인이야. 이 빨간 놈하고 x축하고 됐죠? 그 다음에 x는 0하고 이놈이죠? 그 다음에 x는 3이에요. 됐지? 빨간색들로 둘러싸인 곳이야. 빨간색으로 둘러싸인 곳이야. 근데 다시 하자. x축하고 그래프하고 0하고 3으로 둘러싸인 거니까 요만큼이죠. 이해돼요? 이만큼 넓이 구하라는 얘기야. 근데 문제는 0에서부터 2까지는 x축 아래에 있으니까 부호를 어떻게 해야 돼? 바꿔야 돼. 마이너스로. 그러니까 얘는 넓이를 구하세요라고 하면 넓이는 마이너스 부호 붙이고 시작하는 거야. 0에서부터 2까지. 적분해야 되는 식은 x제곱 마이너스 4의 dx다. 이렇게 쓰는 게 맞고요. 그 다음에 자, 2부터 3까지 양수니까 그냥 2에서부터 3까지는 x의 제곱에 마이너스 4를 그냥 적분하면 돼요. 됐어요? 이렇게 넓이를 구하시면 됩니다. 됐지? 그럼 뭐 각각 하나씩 계산해보면 얘는 이렇게 돼요. 마이너스 3분의 1 x의 3승 마이너스 4x, 그 다음에 여기가 0하고 2인데 마이너스를 붙여야 양수가 될 거고요. 그 다음에 다시 플러스, 자, 여기도 다시 똑같죠. 3분의 1 곱하기 x의 세제곱 마이너스 4 곱하기 x, 그 다음에 여기가 2에서 3까지 이렇게 됩니다. 됐어요, 이해? 이거 왜 마이너스 여기다 그죠? 플러스죠 이게. 자, 그래서 계산하시면 돼요. 계산하시면 얼마냐면 8이죠. 3분의 8이에요. 마이너스 8인데 마이너스 뭐 붙이라고요. 그 다음에 얘는 계산하면 얼마 나오냐면 3분의 27 빼기 8이에요. 19인가요? 그죠? 27 빼기 8이니까 19. 그 다음에 빼기 1이니까 그냥 4예요. 그래서 계산하면 얼마 나오냐면 얘가 3, 8에 24니까 16 나오는데 3분의, 자, 마이너스 3분의 16이었는데 플러스로 바뀌죠. 그 다음에 12니까 얘는 더하기 3분의 12죠. 7 나와요. 그래서 답이 3분의 23이다. 이게 답입니다.
네. 추워요? 이건 이해돼요? 선생님 근데 이거 계산이 너무 지저분한데 이거 다 해야 돼요 이렇게. 네. 알겠죠? 이건 방법이 없습니다. 적분은 이 정도 계산은 그냥 감안하고 가야 돼. 알겠지? 자, 밑에 것도 한번 해보시고. 됐죠? 일단 넘어갈게요. 밑에 거는 이렇게 풀면 되는 것 같아. 야, 이거 근데 다 교과서에 있는 거야. 이 프린트도 마찬가지. 아직 교과서야. 이제 오늘까지 하면 끝나거든요, 다. 네, 교과서에 있는 일반적인 중요한 문제들은 다 끝나요. 근데 거의 다 넣었어요. 교과서에 있는 대부분 문제는 거의 다 있어요. 이거 모든 교과서에 있는 모든 문제를 다 넣은 건 아니지만 거의 대부분 다 있습니다. 예, 아주 어려운 문제들은 교과서에 없기 때문에. 알겠죠? 그러니까 여기에 나오는 문제들 정도는 풀어야 돼. 그리고 오늘 시험 본 거 있잖아. 6문제짜리. 그것도 지난 시간에 수업 다 했던 거야. 똑같이 냈어. 숫자도 안 바꾸고. 너무한 거 아니냐? 그지? 예. 한다? 넘어간다. 자, 다음 내용. 넓이 마지막 얘기. 넓이 마지막 얘기는 뭐냐면 두 그래프로 둘러싸인 넓이, 이렇게 하면 돼요. 아까는 두 그래프 중에 하나가 x축이었다면 이번에는 그래프 두 개인 거야. 그냥 예를 들면 이렇게 그리는 거야. 야, 요놈이 fx가 이렇게 있는 거야. 그 다음에 여기에는 뭐 이런 식으로 gx가 있는 거야. 이걸 갖다가 a부터 b까지 적분하라고 한 거야. 이해됐죠? 아까 여기는 빨간 놈이 x축이라 편편해가지고 그냥 뭐 그냥 계산을 적분을 그냥 하면 됐는데 이번에는 이렇게 생긴 걸 적분을 하래. x축이 어디에 있든 관련 없는데 여기에 있다라고 한번 생각을 해봐. 그럼 어떻게 계산을 하는 게 맞냐면 아마 이렇게 하는 게 맞는 것 같아. 일단 a부터 b까지 fx랑 x축이랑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구하지. 그지? 그 다음에 이 위쪽만 남겨야 되니까 그 다음에 다시 a부터 b까지 gx랑 x축이랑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구해서 빼면 끝나겠네. 그지?